여러분 안녕하세요. 폴드랑입니다. 씸플 깔끔 영양가 만점 폴드랑표 레슨 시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배치도는 이 녀석입니다. 네, 이런 배치를 받게 되면 진짜 왕짜증이죠. 어째서 이런 각도도 안 나오는 배치들만 골라서 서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난이도는 높지만 나름 공략 가능한 몇 가지 방법들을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약간의 마세 효과를 활용한 뒤돌리기입니다. 표적구가 가까이 위치하므로 그나마 두께 공략이 가능한 상황이죠. 하지만 경험치가 요구되므로 우리가 선택하기엔 쉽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더블 레일입니다. 입사각도가 한계값 삼십을 넘는 상황이죠. 삼 쿠션까지는 무난하겠지만 아쉽게도 득점은 어렵습니다. 한계값이 넘는 입사각이지만 이 표적구가 가 지점이라면 득점 가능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세 번째는 밀어치기입니다. 득점 라인 잡기는 쉽지만 키스 피하기 너무 어렵습니다. 정방형 당구 테이블이 탄생한 지 사백이십 년이 넘었죠. 그동안 이놈의 키스로 얼마나 많은 이들이 쓰러져 갔을지 참 안쓰럽습니다. 네 번째는 세워치기입니다.
코너와 일직선 배치에서는 어떻게 치든 키스가 있다는 것이죠. 참 신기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끌어치기입니다. 당구 테이블 모양을 정방형으로 최종 결정한 것이 천육백 년대라고 합니다. 천육백 년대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. 네 가지 방법 몽땅 키스 내복인 이 배치가 처음인 듯 싶습니다. 하지만 이 끌어치기는 키스 확률 그닥 높지 않습니다. 폴드랑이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죠. 공 배치를 살짝 당겨보겠습니다. 네, 반포인트 당겨주는 것만으로 부담감은 훨씬 줄어들죠. 선택만 하신다면 여러분께서도 얼마든지 공략 가능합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.